미분과 적분, 듣기만 해도 머리가 아파지는 단어입니다. 뉴턴은 미분과 적분을 발견한 사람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미분과 적분을 누가 먼저 발견했는가에 대해 독일의 수학자 라이프니츠와 논쟁이 있었다고 합니다. 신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과학자라는 말까지 들었지만 주식으로 엄청난 손해를 보는 등 인간적인 면도 있는 뉴턴. 이번 시간에는 뉴턴의 여러 업적과 그의 마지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육백구십구 년 왕립조폐국 국장이 죽자 뉴턴이 뒤를 이어 왕립조폐국 국장으로 승진했습니다. 뉴턴은 조폐국 일을 시작한 후 런던에 머물러 있었지만 왕립학회에는 나가지 않았습니다. 자신과 항상 반대 입장을 펼치는 후크가 왕립학회의 회장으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칠백삼 년 후크가 죽자 뉴턴은 다시 왕립학회에 관심을 가지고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십일월 후크에 이어 왕립학회의 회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 회장이 된 뉴턴은 왕립학회의 속사정을 알고 무척 놀랐습니다. 천육백팔십 년에 이백여 명이었던 회원은 백 명으로 줄어들었고 재정은 바닥나 있었으며 회원들은 활동을 제대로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뉴턴은 왕립학회를 활성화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회원들에게 회비를 걷었고 정기적인 모임에 의무적으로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또 건축가인 크리스토퍼 렌의 도움을 받아 그레삼 대학의 비좁은 공간에서 벗어나 좀 더 넓은 공간인 크레인코트로 왕립학회의 새로운 보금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때 후크가 소장했던 모든 것들, 그의 유일한 초상화를 비롯하여 많은 책들과 논문, 실험 도구들, 그리고 후크가 고안한 장치들까지 모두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이사하는 과정은 뉴턴이 감독하고 진행하였기 때문에 이 일은 후크를 매우 싫어했던 뉴턴의 악의적인 응징이라고 말하는 과학 역사가들도 있지만 어디까지나 확인되지 않은 일설일 뿐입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후크의 초상화는 동시대 과학자들이 편지나 기록물에 남긴 그의 인상착의를 근거로 근래에 재구성된 것입니다. 뉴턴은 회원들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유도하기 위해 지금까지 연구했던 결과를 한데 모아 책으로 펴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천칠백사 년 뉴턴은 프린키피아와 함께 자신을 대표하는 광학을 자비로 출판하였습니다. 광학은 빛과 색채에 대한 자기의 생각을 말로만 설명하지 않고 실험을 통해 증명한 책이었습니다. 광학에서 뉴턴은 빛을 입자로 보고 빛의 반사, 굴절, 분산을 비롯해서 색에 대한 다양한 성질을 발표했습니다. 게다가 광학은 라틴어로 쓴 프린키피아와 달리 영어로 써서 많은 과학자들 뿐만 아니라 보통 사람들도 읽을 수 있었습니다. 친구인 존 로크는 프린키피아를 읽을 때에는 머리를 싸매고 읽었는데 광학은 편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읽었다고 편지를 보낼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광학의 부록에 실은 미적분학에 대한 수학 논문 때문에 독일의 빌헬름 라이프니츠와 미적분학 발견의 우선권을 놓고 치열한 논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미적분학의 기초적인 이론을 정식 논문으로 정리하여 발표한 것은 뉴턴보다 라이프니츠가 먼저였습니다. 하지만 천육백구십구 년 듀일리라는 수학자가 왕립학회에서 라이프니츠의 미적분이 뉴턴의 이론을 도용한 것이라고 주장을 한 후 미적분학에 대한 논쟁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라이프니츠는 천칠백오 년에 뉴턴이 자신의 방법을 도용했다는 요지의 글을 발표했지만 이번에는 옥스포드 대학의 케일이 라이프니츠를 강경한 어조로 비난했습니다. 라이프니츠는 케일의 발언을 취소시키려고 왕립학회에 제소했는데 묘하게도 당시의 왕립학회 회장이 뉴턴이었습니다. 뉴턴은 곧바로 조사위원회를 조직했지만 위원회는 뉴턴을 지지하는 사람들로 구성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위원회가 발간한 것으로 되어 있는 조사 보고서도 뉴턴이 직접 작성했습니다. 따라서 왕립학회의 위원회가 라이프니츠의 표절로 결론을 내린 것은 당연한 수순이었습니다. 결국 싸움의 양상은 뉴턴 대 라이프니츠를 넘어 영국 대 대륙으로 확대되었는데 뉴턴과 라이프니츠는 평생 동안 서로 원수처럼 지냈으며 유럽의 학계는 두 파로 나뉘어서 백 년 이상의 격렬한 논쟁을 되풀이했습니다. 결국 천팔백이십 년대가 되어서야 뉴턴과 라이프니츠의 독립적인 발견이 공인되어 두 사람은 미적분학의 동시 발견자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 미적분학의 발견은 뉴턴이 조금 빨랐지만 발표는 라이프니츠가 먼저 했다는 것이 통설입니다. 천칠백오 년 뉴턴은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영국의 앤 여왕으로부터 나이트 칭호를 받았습니다. 나이트는 나라에 공로가 있는 사람에게 귀족임을 인정하는 영광스러운 칭호였습니다. 영국에서 과학자로서 나이트 칭호를 받은 것은 뉴턴이 처음이었습니다. 귀족이 된 뉴턴은 국가와 다른 사람들로부터 극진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같은 해에 핼리가 핼리 혜성에 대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뉴턴도 참석해서 격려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천칠백십 년 뉴턴은 그리니치 천문대의 감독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뉴턴의 업적을 높이 평가하며 어떻게 그런 업적을 만들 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뉴턴은 갈릴레이, 케플러, 데카르트 등 내 앞에 많은 학자들이 없었더라면 나의 모든 것을 이룰 수 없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자주 인용되는 말인 내가 다른 사람보다 멀리 보았다면 그것은 내가 거인의 어깨 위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뉴턴은 사람들의 물음에 앞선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하며 자신을 겸손하게 낮출 줄 알았습니다. 천칠백이십 년 영국을 뒤흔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과도한 국채 발행으로 재정 부담이 높아진 영국 정부에서는 남해회사라는 특정 기업에 무역 독점권을 주었는데요. 그 대신 남해회사의 주식을 국채 보유자에게 지불했습니다. 이에 사람들은 너도나도 할 거 없이 투기를 하기 시작했고 순식간에 주식값은 급상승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뉴턴도 남해회사의 주식을 사서 약 두 배 정도 이득을 봤는데 팔고 나서도 계속 오르자 배가 아팠던 그는 다시 남해회사의 주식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거품이 빠지며 주가가 폭락하자 뉴턴은 현재 돈 약 이십억 원에 달하는 금액을 손해봤다고 합니다. 이때 뉴턴은 보유자산의 구십 퍼센트 정도를 잃어버렸다고 하며 천체의 움직임을 계산할 수는 있지만 대중의 광기는 계산할 수 없다 란 말을 남겼습니다. 천칠백이십이 년 팔십 세가 된 뉴턴은 신장결석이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인내심이 많은 뉴턴은 아픔을 겉으로 표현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천칠백이십오 년 뉴턴은 병상에 누워서도 책에서 손을 놓지 않았고 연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뉴턴의 병문안을 온 제자들이 걱정되어 물었습니다. 선생님, 그렇게 많은 업적을 남기셨는데 아직도 더 하실 연구가 있으십니까? 건강도 좋지 않은데 좀 쉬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네. 아직 발견되지 않은 진리는 마치 바다와 같이 넓게 펼쳐져 있네. 세상 사람들 눈에 내가 어떻게 보일지 모르지만 나는 아직 진리라는 바닷가 모래밭에서 예쁜 조약돌이나 조개 껍질을 주우며 놀고 있는 아이 같거든. 천칠백이십육 년 뉴턴은 자신의 연구 결과를 또다시 정리해 프린키피아 삼 판을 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더 이상 오래 버티지 못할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뉴턴은 자신의 재산을 자선단체와 왕립학회에 기부하고 친척들에게도 나누어 주었습니다. 천칠백이십칠 년 삼월 이십일 뉴턴은 팔십오 세의 나이로 건강을 회복하지 못하고 영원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죽자 그의 시신은 상원의장과 귀족들에 의해 역대 왕들이 묻힌 웨스트민스터 대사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그의 장례식 때 영국의 위대한 시인 알렉산더 포프가 시를 낭송하며 뉴턴의 죽음을 슬퍼했습니다. 자연과 자연의 법칙은 뉴턴 이전에는 어둠에 숨어 있었다. 그때 하느님이 뉴턴이 있으라 하시자 모든 것이 빛으로 채워졌다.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대사원에 있는 뉴턴의 묘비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새겨졌습니다. 여기 아이작 뉴턴 경이 잠들어 있다. 죽은 자들이여, 그대들 가운데 인류의 자랑이 있음을 기뻐하라. 이 자랑스러운 임무를 가진 것은 온 인류의 영광이 아닐 수 없다. 이 인류의 자랑이 저승의 세계에 들어오게 됨은 저승에 있는 모두의 영광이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또 여기저기에 뉴턴을 위한 기념비가 세워졌을 뿐만 아니라 나라에서는 기념 메달을 발행했습니다. 영국에서 이러한 국가적인 명예가 과학자에게 주어지기는 뉴턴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결혼도 하지 않고 오직 학문 연구에 평생을 바쳐 물리학, 수학, 광학, 천문학 등 여러 학문에 많은 업적을 남긴 뉴턴을 근대 과학의 아버지, 신에 가장 가까이 다가간 과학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럼 저는 앞으로도 더 재밌는 수학자 이야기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